안녕하세요. 불여시 떡볶이 중동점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 올리는데요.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 다른 영상하고 똑같이 이벤트 영상입니다. 음, 저희 그 토핑 중에 가래떡 분모자라고 있어요. 그 가래떡 분모자가 어, 좀 가래떡처럼 길쭉한 이 정도 되는 어, 분모자가 있는데 요거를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 저희가 이번에 조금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많은 물량을 좀 준비를 했는데 한 백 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백 분 정도한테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진될 때까지만 제가 진행을 할 건데 메모에 분모자 주세요 라고 써주시면 저희가 서비스를 드릴 거고요. 전화 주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화 주시는 것도 분모자 이벤트, 뭐 분모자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저희가 드릴 겁니다. 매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장에서는 저희가 한번 물-, 여쭤볼게요. 왜냐하면 분모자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매장에 오시면 분모자 혹시 드시면 저희가 넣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어, 오케이 하시면 제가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음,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불여시 떡볶이, 불타는 여고 이십사 시 떡볶이 중동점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뭔가를 좀 더 돌려드리려고 어, 진행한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가래떡 분모자 이벤트 이번에 또 한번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푸근해요. 너무 좋아요. 놀러 다니기 너무 좋은데 놀러 가셔서 어, 재밌게 행복하게 즐기시고 놀고 오시고요. 오시고 나서 저녁을 하기 귀찮으시다 그러면 우리 불여시 떡볶이 어, 한번 주문하셔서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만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여시 떡볶이 중동점이었습니다. 자, 불타는 여고 이십사 시 떡볶이의 줄임말이 불여시 떡볶이입니다. 네, 오늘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